자, 호흡 들이마시면서 위로, 내쉬면서 아래로, 한 번 더 위로, 아래로. 자, 오른쪽으로 목을 크게 돌려주세요. 반대 왼쪽으로 크게 두 번. 자, 다음은 어깨를 크게 뒤로 돌려주세요. 호흡 내쉬면서 어깨 네 번. 반대 앞으로 네 번. 자, 그대로 오른팔 접어서 머리 뒤로. 호흡을 내쉬면서 왼쪽으로 다시 들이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제자리. 반대 왼쪽 팔꿈치를 접어서 시선 하늘 보면서 그대로 오른쪽. 한 번 더 내쉬면서 제자리. 자, 그대로 양손 머리 위로 깍지 껴서 몸을 길게 늘려주세요. 시선 하늘 보고 배꼽 끝까지 길게 늘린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멀리. 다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반대 왼쪽으로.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대. 제자리 그대로 아래로 내려가서 오른손으로 오른쪽 무릎을 밀면서 어깨를 가운데로 눌러주세요. 반대로 왼손으로 왼쪽 무릎을 밀면서 어깨를 가운데로. 자, 다시 한번 오른쪽, 왼쪽, 제자리. 자, 그대로 왼쪽 무릎을 펴고 오른쪽 뒤꿈치를 바닥에 안근육을 쭉 늘려주세요. 자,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고 한 번 더. 자, 그대로 몸을 틀어서 앞무릎이 직각, 뒷무릎을 핀 상태에서 양손을 무릎 위에, 가슴을 하늘 위로 쭉 시선 하늘을 바라봅니다. 그대로 앞무릎, 뒷무릎을 모두 피면서 이마를 정강이로. 자, 그 상태에서 앞꿈치를 몸쪽으로 당기면서 뒷무릎을 구부려 더 깊게 내려가세요. 자, 무릎 펴고 제자리. 자, 반대쪽으로 오른다리를 펴서 스트레치. 자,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면서 더 깊게 눌러주고 몸을 틀어서 앞무릎이 직각, 뒷무릎을 핀 상태로 양손을 무릎 위에 가슴을 활짝 열어서 시선 하늘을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앞무릎, 뒷무릎 다 핀 상태에서 이마를 정강이로. 자, 앞꿈치를 끌어당기면서 뒷무릎도 더 구부려줍니다. 다시 무릎 스트레치. 그대로 가운데로 와서 제자리 천천히 두 발 모아서 올라옵니다.